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도 양순이랑 같이 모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어머, <laughs> 이상한 옷으로 갑자기 갈아입었어. 자, 우리 양순이랑 우리 지하실 술쟁이 모드라는 모드를 리뷰를 해볼 거예요. 지하실 약쟁이 모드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약쟁이 모드에서 술 종류만 따로 빼어가지고 만든 게 이 술쟁이 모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바에 온 우리 양순이 술을 한 잔 마시려고 하고 있어요. 자, 아직까지는 굉장히 신나 보여. 자, 술을 다 마셨더니 알딸딸함 음료 때문에 양수는 기분이 약간 알딸딸합니다 라고 떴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런 게 떴어요. 수다쟁이, 사교 기술을 풀어내는데 알콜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양수는 말이 많아졌습니다. <laughs> 우리 술 마시면은 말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침없는 그런 무들렛이 됐어요. 완전 신나 보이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취한 무들렛이 떴네. 취함, 음료 때문에 집에 가야 하지 않을까요? 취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취한 것 같대. 근데 표정은 취해 보이지 않는데? 약간 티가 안 나는 스타일인가 봐. 짜증 유발, 양순의 행동이 다소 거슬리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약간 좀 취했나봐. 그리고 만취함으로 바뀌었네요. 양수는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만취했습니다. 이렇게 막 실실대고 있는 게 취한 건가? <laughs> 자, 그리고 바나 나이트클럽 부지 특성에 문지기를 추가할 수가 있거든요. 문지기를 추가하면은 이 부지는 문지기가 지킵니다. 이런 특성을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문지기를 추가해 볼게요. 자, 여기 문지기가 생겼습니다. 간디 드르브. 이름이 이쁜데? 자, 이 사람은 문지기고요. 우리 양순이가 무들렛이 변했어. 얘가 맛이 갔다. <laughs> 문지기가 뭔가 말을 거는 것 같은데? 충분히 드신 것 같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여기서 나가주셨으면 합니다. 저 문지기가 양순이를 내쫓았어. 취한 것 같다고 내쫓네요. 그리고 진짜 집으로 가기가 떴어. 자, 집으로 가는 척하면서 뒷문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Cipolla?
자, 우리 양순이 집에 가는 척하면서 다시 뒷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알 수 없는 슬픔. 그냥 슬프다. 알 수도 없는 이 슬픔은 어디서 오는 걸까? 이렇게 슬픈 무들렛이 뜨네요. 계속 술을 마시면서 이제 감정이 기복 변화가 엄청나게 심해. 자, 취한 상태로 계속 우리 술을 마시는 우리 양순이 <laughs> 눈이 완전 풀렸어. <laughs> 이번에는 완전 취해갖고, 꽐라가 됐어. 양순이는 술을 너무 많이 마셨습니다. 꽐라가 됐고요. 그리고 탈진함! 갑자기 탈진함. 원래 에너지가 낮았던 건지 이게 취해서 그런 건지 갑자기 애가 쓰러졌어요. 뭔가 취해서 쓰러지는 것 같지? <laughs> 또 누울 자리 봐가면서 쓰러지고 있습니다.
자, 취해서 완전히 맛이 갔네요. <laughs> 이게 계속 쓰러진다 진짜. <laughs> 계속 쓰러져. 엄청나게 취했나봐요. 일어났다가 쓰러지고 일어났다 쓰러지고 계속 쓰러지고 있어요. 집에 와서 자, 잠을 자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취한 게 뜬 게, 취한 우들렛이 뜬 게, 아, 자니까 이게 취함으로 변했다. 점점 내려가는 건가 봐. 이번엔 술이 깨무로 변했네요. 양순은 기분이 약간 알딸딸합니다. 자면서 술이 깨버렸네. 완전 현실적인데? 자, 양순이 드디어 일어났는데요. 미친 숙취, 술을 마셔서 양순의 느낌은 마치 태아 상태로 되돌아가서 죽고 싶은 정도입니다. 숙취가 심한가 봐. <laughs> 자, 우리 숙취가 깨기도 전에 또 다른 나이트클럽에 온 양순이 <laughs> 완전히 중독이야, 중독. 자, 숙취 상태에서 술을 마셨더니 오히려 지금 또 그냥 자신만만해진 상태가 됐고 숙취는 사라지고 그냥 취했어. <laughs> 기분이 약간 알딸딸합니다. 그냥 바로 취했어요. <laughs> 웃기다. 숙취를 술로 풀어야 되는구나. <laughs> 자, 이제 술을 양손에 들고 먹는 우리 양순이 <laughs> 빨리 취하려고 빨리 마시고 있어요. 자, 취하면은 요렇게 비틀비틀 걷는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웃기다. 비틀비틀. <laughs> 그리고 갑자기 가다가 서더니 어이구, 어휴, 정말 심하게 취했나 보다. <laughs> 갑자기 막 비틀비틀 하다가 토까지 했어. 양순이 <laughs> 취해가지고 계속 내쫓겨요. 또 몰래 들어왔더니 충분히 드신 것 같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하면서 옆에서 따라오는 거 보이세요? 갈 때까지 계속 쫓아온다니까 제가. 자, 그리고 얘는 말콤이라는 청소년인데요. 청소년도 음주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러면 안 되겠죠? 뒤에 있는 문지기가 뭔가 말을 거는데요. 잠깐 주민등록증을 보여주시겠습니까? 했어요. <laughs> 그런 거 없는디. 내쫓기네. <laughs> 역시 예상했던 대로군. 당장 나가. <laughs> 걸렸어요. 술 먹다가. 이 주민등록증을 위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또. <laughs> 자, 그거 한번 해볼게요. 컴퓨터를 눌러서 쇼핑, 그 다음에 가짜 민증 구매하기라는 게 있어요. 자, 가짜 민증 한번 구매해볼게요. 위조된 민증카드. 이 심은 심지어 당신과 닮지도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쩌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1500 시몰레온이나 하네. 자, 여기 왔어요. 이제 이걸 들고 다시 한번 바에 가보자. 뭐야, 오자마자 문지기가 말 걸어가지고 조금 겁먹었는데 환영합니다. 오늘 밤을 즐겁게 <laughs> 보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뭐야. 또 왔어, 또 왔어. 뭐라고 말 걸고 있는데요. 충분히 드신 것 같군요. 뭐야, 청소년인 거 모르네 진짜.
싸운다! <laughs> 나가라고 했더니 싸웠어. 그리고 졌어. 바보 아니야? <laughs> 서로를 경멸한대요. 말콤, 이게 다혈질 특성이 있으면 문지기랑 싸우기도 한대요. 얘는 다혈질은 아니고 사악함 특성이 있어가지고 문지기랑 싸웠나 보다. <laughs> 자, 아무튼 털레털레 취해가지고 집에 쫓겨가고 있습니다. 바보. 자, 청소년은 술을 마시면 안 되겠죠? 자, 술이 다 깨고 너무너무 행복한 우리 양순이로 마무리하고요. 자, 술이 이렇게 해롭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술은 이제 간접 경험으로 심즈에서만 즐겨주시고 현실에서는 성인이 된 후에 하시고요. 자, 우리 행복한 양순이 보면서 오늘 현실적이었던 지하실 술쟁이 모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